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곡은, 오늘은 가면라이더 곡을 준비했어요. 여러분들이 라이더 곡이 은근히 좋은 게 많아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시고 기분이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지금 소나기도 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소나기도 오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못 돌아다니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노래를 들으면서 그동안 쌓였던 피로를 푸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가면라이더 가부토 오프닝곡 출발합니다.
내가 간절히 원한다면 불가능한 일도 모두 이루어질 거야. 진정 선택받은 자라면 무질서투성이 세상을 나 홀로 처음으로 되돌리긴 늦었어. 다시 시작이야. Moving fast. 내 마음에 시계를 돌려버려. 밝아오는 내일에 맞춰 내 곁에 맴돌면 낯설을 때마다 새롭게 태어나 눈에 보이는 스피드를 뛰어넘는 모션. 지금 자신을 믿어봐. 넌 누구보다 강한 라이더야. 내 앞에 놓인 희망 포기하지 마. 밝은 미래를 위해.
네, 이런 노래고요. 은근히 좋은 노래고, 스피드를 뛰어넘다 보면은 그만큼 힘이 붙는다는 시나리오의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러니까 스피드를 뛰어넘다 보면은 비 오는데도 비가 멈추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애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도 한 번쯤 생각해 봤을 거예요. 아마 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공격이나 그런 거 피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이 노래가 약간 더 흠이 가는 애니 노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빠빠빠빠빵.